가장 통
요새 만족스럽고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소비라고.
할인되셨고 오만 사백 원이요.
퇴근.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씻고 출근 준비해볼게요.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말씀 가장 통제를 많이 했던 게 뭐라고 협상의 시작이니까요. 그때.
저는 요새 하늘을 좀 자주 보거든요. 좀 바쁜 와중에 보기 쉽지 않은데 의도적으로 좀 보려고 애쓰는 것 같아요. 가을 하늘도 찰나잖아요, 찰나. 그래서 눈에 담아봅니다. 원장님께서 이거 사주셨어요. 퇴근했음둥. 어, 너무 어두운걸. 수업 끝나자마자 버스 사 분 남아가지고 겁나 뛰었어요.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의 첫 영상이 되겠네요. 저는 오늘 수영을 갔다 왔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아홉 시 이십 분이에요. 제가 멋진 view를 보여드릴게요. 와, 예. 여기 딱 올라오면 이 단풍이 너무 예쁘죠? 저 출근 준비 다 했고 이거랑
어, 피자 남은 거랑 아몬드랑 요구르트를 이거를 챙겨가보도록 할게요.
감사노트 쓰고 걸으러 왔어요. 체력을 키우기 위한 저의 몸부림일까요? 온원, 온원 했어요. 한 십오 분 정도 걸은 것 같고요. 이렇게 배가 고파가지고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갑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도시락을 싸보도록 할게요.
일요일날 친구랑 피크닉 가기로 해가지고 그때 샌드위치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재료 살 돈을 생각을 하면 조금 절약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도시락을 싸봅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들어서 너무 좋네요. 지금 열한 시 십삼 분이고요. 할 거 다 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무사히 제출을 다 했고요. 오늘 돈을 안 쓰려고 했는데 카페에서 집중도 있게 하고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돈을 썼습니다. 이디야에서. 아무튼 여러분 너무 피곤해요.
내일은 그래도 토요일! 저는 챌린지에 박차를 가해볼게요. 화이팅!
금방 빵 먹고 이제 청소를 좀 하려고 해요. 주말에 저는 이렇게 청소를 하는 걸 좋아한답니다. 도착. 어, 원래 배달을 시킬까 고민도 했지만
배달비가 또 비싸잖아요? 집 앞이고 해서 또 걸을 겸 이것도 받을 겸 포장을 시켰습니다.
불기 전에 빨리 가야 돼. 빠라바라빠. 왕. 면 완전 많아요. 면투아. 군침 돋네요 지금. 짜조도 같이 먹어봅니다. 음! 조금 쉬다가 영상을 켜게 됐어요. 왜 영상을 켰냐면 작은 컨텐츠를 생각을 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어요. 제가 이번 달에 지출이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아, 이런 지출은 좀 좋다 이런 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가지고 요구르트 먹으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제가 이번 달에 소비를 이것저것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제일 만족스럽고 돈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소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제가 심리 상담, 전화로 심리 상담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돈을 지불하고 했거든요. 가격이 육만 오천 원이었어요. 어, 누군가한테는 좀 비쌀 수 있고 누군가한테는 작을 수 있지만 사람마다 느끼는 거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최근에 그냥 뭐 개인적인 일이겠죠? 그래서 제가 조금 현타도 많이 오고 좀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사람이 그때는 없다고 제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제 전화로 심리 상담 이런 것도 요새 되게 잘 돼 있으니까 어, 뭐 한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용기를 가지고 상담을 해, 해봤거든요. 저는 완전 만족하고 되게 마음이 홀가분했고 이거를 하고 나서 좋았어요. 되게 육만 오천 원이 아깝지 않았고 되게 잘한 소비가 아니었나 싶더라고요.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그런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니까 돈을 쓰는 욕구도 좀 더 사라지는 감정이 들더라고요. 원래 스트레스 받으면 돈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조금씩 해소가 되니까 돈을 쓰고 싶다는 생각도 덜 들고 요렇게 선순환이 되는 걸 제가 요번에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 좀 괜찮은 소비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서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어떤 소비가 이번 달에 괜찮았고 좋았었던지. 이걸 먹으려고 했는데 못 먹었네요. <laughs> 요새 빠져있는 음료수, 음료수? 저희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달 어떤 소비가 좋았는지 알려드릴게요.